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트로트 스타들이 유튜브에서 올리는 수익이 놀랍도록 거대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번 글에서는 트로트 세계 상위 스타들이 유튜브에서 얼마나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지 그들의 금전적 성과를 폭로합니다. 트로트의 황금 시대를 맞이한 지금 이들의 유튜브 수익은 과연 어떤 수준일까요? 전율을 일으킬 만한 충격적인 금액을 공개합니다. 먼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김호중 씨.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월 삼천사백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김호중 씨의 채널은 매일같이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그의 영상은 천만 뷰를 넘는 경우가 많아 광고 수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김호중 씨는 그의 콘텐츠에서 진정성과 감동을 전달하며 엄청난 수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홍진영 씨는 유튜브에서 월 이천육백만 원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채널은 맛집 탐방, 뷰티 팁, 그리고 다양한 개인 콘텐츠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녀의 유튜브 활동은 항상 화제를 모읍니다. 홍진영 씨의 매력적인 모습과 다채로운 콘텐츠는 그 어떤 스타보다도 많은 광고주들의 관심을 끌며 수익을 급상승시키고 있습니다. 장윤정 씨는 트로트의 여왕답게 유튜브에서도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월 사천삼백칠십만 원을 벌어들이며 다양한 트로트 경연의 심사위원으로 활동하면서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채널에서는 공연 비하인드, 인터뷰, 팬들과의 소통 영상 등이 풍성하게 업로드되며 이는 그녀의 유튜브 수익을 더욱 증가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외에도 장민호 씨는 유튜브에서 월 칠백삼십구만 원을 벌어들여 트로트계의 새로운 부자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의 채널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동시에 다양한 예능 출연과 댄스 실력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의 유튜브 콘텐츠는 항상 신선하고 창의적이며 이는 그의 수익을 급상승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은 단순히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들의 수익은 단순히 공연에서 얻는 수익을 넘어서 유튜브를 통한 상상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그 결과 막대한 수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활동이 단순한 취미가 아닌 실제로 엄청난 경제적 성과를 가져다주는 분야임을 보여줍니다. 트로트의 황금 시대를 맞이한 현재 이들의 유튜브 수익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유튜브 채널에서 어떤 놀라운 성과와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까지 막대한 수익을 올리는 트로트 스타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부러움의 대상이 아닌 그들의 노력과 재능이 만들어낸 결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의 성공적인 유튜브 활동은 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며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고 있습니다. 국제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의견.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 분석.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에 대한 국제 전문가들의 반응은 충격적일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이들의 막대한 수익이 단순히 한국 내 현상이 아니라 글로벌 음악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트로트의 경제적 힘, 글로벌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꾼다. 하버드 경제학 교수 제임스 밀러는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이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경제적 기준을 설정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밀러 교수는 한국 트로트 스타들이 보여준 유튜브 수익은 전 세계의 음악 산업에서 전례 없는 수치라고 강조하며, 이들은 단순히 지역적 인기만을 넘어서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고 있는 만큼 그들의 경제적 영향력도 막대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 음악 산업의 새로운 진화를 의미한다. 세계적인 음악 평론가이자 산업 분석가 로라 그레이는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이 단순히 놀라운 숫자에 그치지 않고 음악 산업의 진화를 상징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레이는 트로트 장르가 현대 유튜브 플랫폼에서 이렇게까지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는 것은 음악 산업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한국 내 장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삼. 한국 트로트의 유튜브 성공, 전통음악의 디지털 혁명. 디지털 미디어 전문가인 마이클 조던은 한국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성공을 전통음악 장르 디지털 혁명으로 평가했습니다. 조던은 트로트는 전통적 음악 장르로 여겨졌으나 유튜브를 통해 혁신적인 디지털 성공을 거두고 있다며, 이는 전통음악 장르가 어떻게 현대 디지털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사. 유튜브 수익의 폭발적인 성장은 한국 문화의 글로벌 영향력 증대. 문화 연구 전문가인 제시카 리는 한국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 폭발적인 성장이 한국 문화의 글로벌 영향력 증대를 의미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리 교수는 이들의 성공은 한국 콘텐츠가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한국 문화의 글로벌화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오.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금광을 열다. 국제음악 산업 분석가 다니엘 스미스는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이 음악 산업의 새로운 금광을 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스미스는 이러한 수익 모델은 앞으로 다른 음악 장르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며 전통적인 음악 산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전 세계 전문가들의 이러한 충격적인 의견들은 트로트 스타들의 유튜브 수익이 단순히 한국 내 현상이 아니라 글로벌 음악 산업에 미치는 영향력을 새롭게 조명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성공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